향후 사 점 오 세대를 넘어 오 세대, 육 세대로 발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 대한민국의 영공을 불침영공으로 만듦과 동시에 케이 나인, 케이 투, 에프에이 오십의 뒤를 이어 한국 방산의 흥행 신화를 이어나갈 줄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KF21 블록 원, 블록 투를 넘어 완벽한 오 세대 전투기가 되는 블록 쓰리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F21이 블록 쓰리에 도달한다면 해외 수출은커녕 당장 생산이 중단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한국이 가입해 있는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 때문입니다. 미국을 포함한 삼십여 개국에서 가입해 있는 이 합의체는 미사일 완성품과 관련 기술, 부품의 국가 간 거래를 막고 있습니다. 모든 미사일을 막는 것이 아닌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이상의 고위력 미사일, 핵탄두나 생물학탄두, 화학탄두 유무인 전투기 기술을 제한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지난 이천일 년 한미미사일 사거리 지침을 변경하면서 여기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굳이 가입해서 스스로 규약을 늘리나 싶지만 엠티씨알에 가입하게 된다면 지침 이내의 기술과 부품을 수입하는 것에서 좀 더 자유로워지기에 나쁜 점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기술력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서 문제가 발생했죠. KF21 블록 쓰리는 F22, F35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갖추고 무인기와 편대를 이루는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까지 적용하여 향후 육 세대까지 확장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엠씨티알에 따라 육 세대 유무인 전투기에 대한 엔진 수입 수출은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습니다. 현재 KF21에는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에프 사백십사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 향후 블록 쓰리에 도달하게 된다면 이 미국제 엔진을 더 이상 탑재하지 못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어찌 미국의 허락을 받아 한국에서 운용하는 KF21에만 허가를 받더라도 해외 수출은 꿈도 못 꾸게 되는 것이죠. KF21을 완전히 우리 군을 위한 기체로만 운용하다면 큰 문제가 없는 부분이지만 KF21 수출은 카이는 물론 우리 군에서도 간절히 바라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군에서 최대한 많은 KF21을 도입한다고 해도 그 수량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규모의 경제를 통해 KF21의 단가를 낮추고 향후 블록 투, 블록 쓰리로 발전시키기 위해선 해외 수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에 결국 답은 KF21을 위한 국산 엔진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대한민국이 국산 엔진 개발에 성공한다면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에 이어 여섯 번째 독자 엔진을 보유한 국가가 되는 것으로 동시에 약 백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하고 십육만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국 방산업계와 군은 물론이고 정치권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국산 항공 엔진 개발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구일 열린 첨단 항공 엔진 개발을 위한 세미나에서 대한민국이 어느 수준의 항공 엔진을 개발하고 있는지, 그리고 국산 엔진 개발이 어느 수준까지 이루어졌는지가 드러나며 국산 엔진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원욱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첨단 엔진 사업단장 기존 분석에 따르면 첨단 항공 엔진 개발을 위한 한국의 기술 역량은 선진국 대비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현재 다각도로 핵심 기술 역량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이 시작됐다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국산 엔진 개발에 뛰어든 국내 기업은 크게 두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 에너빌리티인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그동안 육해공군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가스터빈 엔진을 생산하며 수많은 노하우를 축적해왔고 KF21에 탑재되는 에프 사일사 엔진도 라이센스 생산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일만 대가 넘는 가스터빈 엔진을 생산한 노하우를 기반으로 항공엔진 개발에도 도전하고 나섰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항공엔진 제작 경험은 없지만 독자적으로 발전용 가스터빈 개발에 성공했고 해외 시장에까지 수출하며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발전용 가스터빈과 항공용 엔진은 기술 기반이 동일하고 구조와 작동 원리도 유사하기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진 설계, 소재, 제작 기술과 노하우가 항공 엔진 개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죠. 이처럼 한국의 항공 엔진 개발은 완전히 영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을 통해 쌓아온 한국의 공학 기술력은 이미 세계에서 손꼽히는 수준이죠. 이런 자신감이 있었기에 첫 개발인데도 목표를 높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번 세미나에서 KF21과 무인 전투기에 탑재될 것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는 만 오천 파운드급 국산 터보팬 엔진의 세부 스펙이 공개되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각각 신규 엔진 설계안을 제출한 것인데요. 양사의 신규 엔진 모두 기존 에프 사일사보다 출력과 연료 소모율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향후 개발될 엔진의 터빈 입구 온도가 무려 천구백오십 켈빈에 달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티아이티는 엔진의 성능과 직결되어 있는 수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티아이티가 높을수록 열역학적 효율 브레이턴 사이클에 의해 엔진의 추력과 연료 효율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티아이티가 너무 높으면 엔진이 고장날 수 있기에 높은 수준의 소재 기술력과 냉각 기술력이 필요하죠. 중국제 전투기가 아직 서방제 전투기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고 여겨지는 것도 이 소재 기술력 때문입니다. 러시아제 전투기 엔진을 베끼며 갈고 닦은 기술력으로 자체 엔진 개발에는 성공했으나 소재 기술 부족으로 엔진의 내구성이 부족해 기대했던 것만큼의 출력을 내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한국은 이미 천육백팔십 도 고온 환경을 극복하는 냉각 코팅 기술을 확보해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KF21 엔진의 티아이티를 이렇게 높게 잡은 듯한데 완성된다면 엔진의 성능이 기대를 훨씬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F 이십이에 탑재되는 추력 이만 삼천 파운드짜리 에프 십구 엔진의 티아이티가 천구백 켈빈이기 때문이죠. 물론 KF21에 탑재하기 위해선 엔진 부피를 에프 사십일 사급으로 맞춰야 한다는 문제 때문에 에프 십일 구급 추력은 무리겠지만 만 팔천에서 만 구천 파운드 출력의 에프 백십구급 엔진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새로 개발되는 KF21용 엔진에는 극소수의 전투기들에만 적용되었던 기술이 탑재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KF21이 등장하자마자 서방에서 받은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니 랩터인데요. KF21의 형상이 최초의 오 세대 전투기인 F22 랩터와 매우 유사했기에 서양에서는 KF21을 두고 미니 랩터나 베이비 랩터라는 별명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부분에서 F 이십이와의 추가 유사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KF21의 후면이었습니다. KF21의 후면 엔진 노즐을 살펴보면 추력 편향 노즐이 장착된 F 이십이의 후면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진 사이 유격도 비슷하고 가운데 툭 튀어나온 부분의 모습도 매우 유사하죠. 이에 설계 단계에서 향후 추력 편향 노즐을 적용하기 위해 여유를 둔 설계가 아니냐는 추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추력 편향 노즐이란 항공기 엔진 추력의 방향과 크기를 가변식 노즐을 통해 자유롭게 조절하는 장치로 기존 항공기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추력 편향 노즐이 장착된 전투기들은 기상천외한 기동이 가능한데요. 공중에서 거의 제자리에서 삼백육십 도를 회전하는 쿨비트 기동이나 마치 중력을 거스르는 것처럼 움직이는 무중력 기동 등이 있죠. 군사 전문가들은 이 같은 고받음각 기동 능력을 갖춘 전투기와 전방위 감지 및 공격이 가능한 공대공 미사일의 조합이 미래 단거리 공중전을 지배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 기술진들 역시 오래전부터 추력 편향 노즐 기술을 연구해왔습니다. KF21의 형상으로 보아 탑재된다면 F 이십이와 동일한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력 편향 노즐 설계 방식에는 삼 차원과 이 차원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러시아의 수호이 오십칠, 중국의 젠 이십의 경우 삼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을 채택하여 모든 방향으로 추력을 조절할 수 있어 높은 수준의 기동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반면 F 이십이에 적용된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은 상하로만 추력을 조절할 수 있어 삼 차원 방식보다 다소 기동성이 떨어지지만 노즐의 스텔스 설계를 적용하여 높은 스텔스 성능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KF21은 이중 이 차원 방식을 선택하며 스텔스 성능에 더욱 중점을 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대략 두 가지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현재 공중전이 근접전보다 원거리 교전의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사일과 레이더 기술의 발전으로 근접해서 꼬리를 물고 싸우는 dogfighting보다 적 전투기가 시계에 들어오기도 전에 레이더로 감지해 격추하는 시계 외교전의 비중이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스텔스 전투기가 될 케이에프 이십일이 dogfighting 상황까지 들어갈 일은 거의 없으니 굳이 스텔스 성능을 희생하면서까지 삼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을 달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레이더 기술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레이더 기술은 반도체 기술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에 한국의 레이더 기술 역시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화디펜스에서 개발한 케이에프 이십일용 에이사 레이더는 이미 에프 삼십오의 에이사 레이더와 대등한 수준이라고 인정받고 있죠. 반면 중국의 경우 첨단 반도체를 자체 생산할 능력이 되지 않기에 크기로 밀어붙일 수 없는 항공기용 레이더에 있어서는 서방제 레이더보다 훨씬 성능이 떨어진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레이더 기술 격차를 활용하기 위해 기동성보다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는 설계를 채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꿈은 크게 갖고 목표는 작게 잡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꿈은 크게 꾸더라도 큰 꿈을 이루기 위해 달성해야 하는 목표들은 현실적으로 잡으라는 말이죠. 가장 현실적인 목표들부터 달성하며 오 세대 전투기의 꿈을 향해 차근차근 나아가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딱 들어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KF21 보라매가 아시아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로 비상하는 그날을 고대하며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